반갑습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 업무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진행해본 전문가 송범석 행정사입니다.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월간 모두다라는 코너를 통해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 및 유튜브 구독자들이 필요로 하는 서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라는 점을 꼭 확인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신청하셔서 소중한 자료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준비되어 있는 무료 자료는 아래 화면과 같습니다. 자료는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으니까 수시로 카페나 유튜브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7월에 무료로 드릴 월간 모두다는 집행유예를 받기 위해서 검찰청에 넣는 서류와 절차입니다. 이 서식이 언제 사용되는 거냐? 모르시는 분을 위해 짧게 설명해 드리자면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될 경우 일반적으로 형사와 행정 두 가지 처벌을 받게 됩니다. 형사는 벌금이나 집행유예 또는 실형을 받는 걸 말하고, 행정은 면허가 정지되거나 취소가 되는 걸 말하죠. 그런데 만약 나는 도저히 벌금 낼 형편이 안 됩니다. 차라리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를 받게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리가 형사처벌을 선택할 수는 없지만 내 사정이 이러하니까 고려해달라고 요청은 할 수 있는데, 이럴 때 제출하는 것이 바로 검찰청에 내는 의견서입니다. 신청 시기는 경찰에서 검찰로 사건이 넘어가서 문자가 오면 그때 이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다고 무조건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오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러나 피의자 청원에 따라 달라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라면 꼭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모두다행정사에서 제공하는 의견서는 음주운전 형사 전문 변호사님의 자문을 받아 제작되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모두다행정사 카페에 오셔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